네, 안녕하세요. 코인천국 이상민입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지케이싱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엄청난 하락장에도 불구하고 얘는 그런 거 필요 없이 계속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이유를 알고 이제 장기적으로 적용까지 되면 여기서 또 한번 가는 것도 생각을 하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눈앞에 뭐가 있는지를 자세하게 한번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제 시장 전체가 반등하는 모습 확실하게 보여지고 있죠. 금리 인하가 연말까지 두 번 사실상 확정이 되고 있는 가운데 이건 앞으로 연말까지 지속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럼 당연히 지금 올라가는 알트 순환 매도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이런 기회 문 앞에 있는 거 절대 흘려보내기만 하면 안 되겠죠. 정신 바짝 차리고 제대로 수익을 챙겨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매매하는 모든 과정 공유해드리고 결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단순히 이거 사세요 그게 아니라 왜 매수하는지 언제 매도할지 이것까지 보면서 하는 전략 말이죠. 최근에 어떠한 것들이 있었는지 이걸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제가 10월달 진행한 종목들 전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10월 10일에 버추얼 프로토콜 제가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확실한 이유와 함께 목표 가격까지 설정해서 말씀드렸는데 버추얼 어떻게 되었다? 최근까지 계속 올라가며 처음 말씀드린 이후에 100% 이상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그 다음엔 아반티스 코인 10월 16일 여러분들께 보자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물론 버추얼 프로토콜만큼은 아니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10월 6일 마찬가지로 페픈펀 코인을 여러분들께 저평가니까 보자 말씀드렸는데 안 꺾이고 당장 어제까지 또 한번 급등이 나오게 되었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장 최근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10월 23일 비트코인 SV 말씀드렸었는데 이 종목 이렇게 한 번에 훅 찍고 또 가려고 지금 시도를 하는 거 보여주고 있죠. 물론 시기가 좋아서 5개 나가서 5개 다 성공을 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어찌됐든 어떤 결과를 냈다라는 게 핵심 아니겠습니까? 이게 운이 아니에요. 철저한 분석과 원칙을 지켜나가기 때문에 가능한 성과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부터 결과물을 한번 보면 어떻게 나오고 있다? 9월부터 해서만 내용을 보더라고 보더라도 이렇게 되고 있고 10월 27일 오늘 또 하나를 여러분들께 안내드렸다는 것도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요즘 좀 고생을 하셨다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확실하게 만회가 될 것이고 향후 반등장을 만약에 맛본다 하더라도 충분히 믿고 같이 움직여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혼자보다는 함께 이렇게 움직이는 게 성과를 낼 가능성이 높은 건 분명하기 때문에 직장생활 때문에 혹은 장사를 하느라 못한다 하더라도 이런 건 어렵지가 않으니까 그냥 발이라도 하나 걸쳐보고 어떤 게 있는지 확인하고 조금이라도 퀄리티 있는 매매 방식 자체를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주일에 하나에서 두 개, 이 어려울 거 없는 거잖아요. 제가 몇 번이고 증명을 해낸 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드릴 수 있을 거니 한번 함께 해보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010-9687-3553번으로 숫자 6번, 숫자 6번, 6번이라고 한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유튜브 채널 성장이 목표이기 때문에 금전 요구나 텔레그램 가입 권유 일절 없고요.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받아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010-9687-3553번으로 숫자 6번, 숫자 6번, 6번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으셨나요? 처음 코인을 시작할 때 나도 한번 제대로 해보자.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말자. 그렇게 다짐했을 겁니다. 처음엔 조금 수익도 봤을 거예요. 그 짜릿한 순간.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잃기 시작했고 그때부터는 기회가 와도 겁부터 났죠. 이번에도 물리면 어쩌지? 그냥 지금은 안 하는 게 맞겠지. 그렇게 망설이다가 또 다른 사람들은 올라탄 다음에 수익 인증하고 여러분들은 그저 뒤늦은 후회만 반복했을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왜 그런 기회는 늘 남이 먼저 잡는 걸까요? 바로 정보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기 전에 누군가는 이미 알고 있었던 거죠. 뉴스에도 차트에도 커뮤니티에도 없는 그 진짜 정보. 그걸 가진 사람들은 떨어질 때 매수하고 올라가기 직전 매도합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 뒤늦게 따라 들어간 우리는 또 손실만 키우죠. 하지만 이 영상에 들어온 지금 이 순간 그 정보가 여러분들 눈앞에 있습니다. 이 정보 받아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010-9687 3553번으로 숫자 6번, 숫자 6번, 6번이라고 한 글자씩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자료 보내드릴 겁니다. 저는 아까도 말했듯이 유튜브 채널 성장이 목표이기 때문에 구독이랑 좋아요만 원하고요. 저는 금전 요구나 텔레그램 가입 권유 일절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무료로 진행하는 이벤트니까 정말 도움도 많이 될 정보니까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숫자 6 문자 하나 보내는데 3, 40초 걸리는 것도 아니고 전 10초면은 숫자 6 하나 보내는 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그냥 10초 정도 쓰셔서 숫자 6 보내셔서 제 자료 받아보시면 절대 실망하지 않을 거라고 전 생각합니다. 여러분들한테 도움 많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정리도 잘하고 철저하게 원칙도 지켜가면서 정리해놨으니까 꼭 보고 도움 안 되신다 하시면 그냥 지워버리시거나 안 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근데 한번 받아보셔서 꼭 도움이 되실 것 같으니까 받아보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010-9687-3553번으로 숫자 6번, 숫자 6번, 6번이라고 한 글자씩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